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씨메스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씨메스가 오늘 2% 정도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자, 윗꼬리가 좀 달리죠. 계속해서 아쉬운 흐름이 어제 오늘 해가지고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5일선을 견인을 해주는 것 자체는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일단 5만원 선에서 23,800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는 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많이 빠진 상태인데 얘네들이 지금 당장 반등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얘네들 반등 못한다, 아니면 반등을 한다, 많은 얘기가 갈리고 있는데, 저는 일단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당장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SK도 로봇 회사 인수에 착수를 했다. 4대 그룹 휴머노이드 전쟁 불 붙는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SK 같은 경우에는 어디죠? 유일로보틱스에 대해서 인수를 진행을 하면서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점 93,000원을 찍었고 한번 눌리는 패턴이 나와줬었을 때 타점을 잡는 게 좀 좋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고, 추가적으로 씨메스 관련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유일로보틱스, SK가 품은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씨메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응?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지능형 로봇 솔루션 업체고 투자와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기업 중에 하나인데, 지금 다 내용을 봤었을 때 인공지능과 로봇 만남, 씨메스 주가 들썩, AW2025에서 물류 자동화 미래 제시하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씨메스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씨메스에 대한 전망 자체가 너무나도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CES에서 놀란 최태원 로봇 사업 속도전, SK가 전기차 배터리 생산하는 SK온을 통해 유일 로보틱스를 인수하려는 것은 미래산업 현장에서 인공지능 AI 로봇이 필수 무기로 떠올랐기 때문이다. 최태원 SK그룹 회장은 휴머노이드 로봇 생산을 목표로 그룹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고요. SK텔레콤은 올 1월 경기 성남 판교에서 ICT 기술센터 내 AI 로봇 연구 조직을 서울 을지로 본사로 이전을 했다. 연구 조직이 본사 사업부로 편입 기술 상용화 작업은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씨메스까지 보게 된다고 하면 이제 씨메스와 SK에 대한 시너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SK가 로봇에 진심을 담고 있고, 지금 다 점 찍어 놓은 기업 자체가 유일 로보틱스, 씨메스, SM코어 이렇게 이어서 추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씨메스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유일 로보틱스 후발 주자로 주가를 급등시켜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봤었을 때 일단 씨메스가 고점에서 23,700원까지 떨어졌죠. 23,700원까지 떨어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눌려줬었을 때 지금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일단 어제 나와준 윗꼬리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는 저항대, 이 저항대를 맞고 주가가 눌리는 패턴이 나와줬거든요. 그죠? 지금 당장은 제대로 된 수급이 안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뭐죠? 주도주. 지금은 그냥 이 주도주, 이 주도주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고, 주도주를 제외하고 나머지 2순위, 이 2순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큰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이 윗꼬리는 뭘까? 이 윗꼬리는 뭘까를 보시게 되시면 차익 실현 물량이겠죠. 아무래도 고점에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고 물린 사람들이 워낙 많으실 거예요. 물린 사람들이 워낙 많고 재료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않으니까, 올라가지 않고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빼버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봤었을 때는 뭐죠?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눌리는 패턴이 계속해서 나와주는 부분이 나타나고 추가적으로 거래량도 안 나옵니다. 거래량도 안 나와. 이 부분은 뭐예요? 이 부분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진짜 계단 상승을 보여주면서 우상향을 계속해서 보여줬지만 요 위쪽 라인에 대해서 뭐가 나왔다? 뭐가 나왔어요? 락업 물량이 풀렸죠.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신규 상장주라고 불릴 수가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얘네들 2024년 10월 달에 상장을 진행을 하고 지금까지 추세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씨메스 같은 경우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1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엄청나게 많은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이 부분이 언제 다 풀렸습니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시에 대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 풀렸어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여기 11월 14일 이렇게 내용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죠. 지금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주식 매수 선택권 이 부분에 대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악성 물량이 풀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 고점 라인에 대해서 대거 물량이 나와주는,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 고점 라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개인들, 이 개인들에 대한 수급은 붙으면서 지금 당장 떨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이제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매도를 진행했어요. 매도를 진행을 했고 지금 당장 기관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매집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흐름을 봤었을 때 씨메스 같은 경우에 너무나도 좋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재료적인 부분도 굉장히 기대가 큰 재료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씨메스 관련해서 지금 다 물려있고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8-3753번 있죠. 요 번호로 씨메스, 이 씨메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얘네들에 대한 재료까지 하나하나 전부 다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씨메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씨메스 과도하게 떨어지긴 했어요. 과도하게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은 위쪽에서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줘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얘네들 주가를 빼버렸을 때에 대한 물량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빠졌을 때에 대한 물량 자체가 그나마 이쪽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 전고점까지는 굉장히 쉽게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씨메스 관련해서 지금나 유일 로보틱스와는 좀 다르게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씨메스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씨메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 지금 시장에서 집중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좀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이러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꾸준하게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유라클로 36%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완료를 했고, 실제로 이 유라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유라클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이전에 제공을 해드렸던 거를 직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12,650원 전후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었던 유라클, 오늘 36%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되면서 자, 시원하게 수익으로 좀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유라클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종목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유라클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계속해서 불려드리고 있는, 자, 이러한 타점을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 대한 브리핑도 제공을 해드리고 미트박스도 오늘 추가적인 10% 수익을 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만 총 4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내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항상 구독자님들의 지갑 그리고 구독자님들에 대한 투자금을 계속해서 키워나갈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8-3753번 요 번호로 그냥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와 여러분들 승인 한 분 한 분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매일같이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